할렐루야! 살 수 있는 길 주님의 교회 김학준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어린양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께서는 여러 가지 놀라운 이름을 갖고 계십니다. 이 이름들은 각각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계시해주고 계시죠. 예수님이 누구시며 우리를 위해서 무슨 일을 행하셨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처음 보았을 때 요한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맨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에서 어린 양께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이제부터 우리가 살펴봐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불려지는지 그것을 이해하려면 구약 성경을 우리가 살펴봐야 합니다. 구약 성경에는 우리의 구원에 대한 많은 모형들이 계시되어져 있습니다. 모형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 진리를 나타내거나 보여주는 어떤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구약 시대에 어떤 사람이 자기의 죄를 위해서 어린 양을 제물로 바칠 때 그 어린 양은 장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보여주는 모형이나 그림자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에 대한 이러한 모형들이나 상징들 중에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제 살펴보면서 이러한 모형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려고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또한 예수님께서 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불려지고 있는지 이제부터 배워보겠습니다. 성경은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위해서 그 아내 하와를 창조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놀라운 사실을 보여주는데요. 그것은 하나님 자신이 그들의 마음속에 거하실 수 있도록 창조되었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에덴이라고 불리는 아름다운 동산에 살게 하시면서 그곳에 있는 모든 과실 나무를 먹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 그거 나무들 중에 한 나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말라라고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말씀하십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매일 저녁마다 동산 서늘할 때 내려오셔서 아담과 하와와 거닐면서 말씀을 나누셨습니다. 얼마나 행복한 시간이겠습니까? 그러나 어느 날 또 누군가가 이 동산 안으로 들어옵니다. 사단입니다. 그는 뱀의 모습을 하고 이곳으로 숨어 들어온 것입니다. 사단과 하, 사단은 하와에게 말하기를 만일 그녀와 그녀의 남편이 하나님께서 금하신 열매를 먹는다라고 해도 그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죽지 아니하리라. 오히려 하나님같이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와는 하나님을 믿는 대신에 사단의 말을 믿었습니다. 그녀는 금란의 열매를 따서 먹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그 열매를 아담에게도 주었으며 아담은 그것을 같이 먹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그것을 먹는 날 육신적으로 정말로 죽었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은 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영적으로 하나님과 단절되는 죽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과 분리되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들은 죄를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과 분리되고 부끄러움으로 인해서 범죄하기 전에는 그들이 옷이 필요하지 않는 존재였지만은 왜일까요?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빛으로 또한 옷으로 입었기 때문에 부끄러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그 영광의 빛이, 그 옷이 사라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창세기 삼 장 칠 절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하나님이 그날 저녁 그들과 함께 걸으려고 내려오셨을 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피하여 숨으려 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죄를 범한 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부르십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들 자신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를 만들어 입었습니다. 그러나 곧 말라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교제하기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기로 작정하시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이 가죽옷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것일까요? 그것은 짐승에게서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주시려고 아무 죄도 없는 짐승을 죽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위하여 무언가가 죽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아담과 하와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율법을 쫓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것은 죄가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우리에게 무서운 것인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기억합시다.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습니다. 이 위대한 진리는 성경 전체를 통해서 면면이 흐르고 있는 진리인 것입니다. 구원에 대한 또 다른 모형이나 그림자는 가인과 아벨의 기사에 나타나 있습니다. 가인과 아벨은 아담과 하와의 아들들이었습니다. 가인은 농부로서 농작물을 재배하였고 아벨은 양을 쳤습니다. 두 아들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섬기는 참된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죄를 위하여 어린 양을 제물로 드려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가 되었을 때 아벨은 어린 양을 가지고 와서 자기의 죄를 위하여 제물을 바쳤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어린 양을 가지고 오는 대신에 자기가 재배한 농작물을 가지고 나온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아벨의 제물을 받으시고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하나님은 어떤 제물은 기뻐하시고 다른 제물은 기뻐하시지 않으셨는가? 이것을 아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아벨의 제물을 받으신 이유는 그가 하나님께 순종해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 또는 그림자인 어린 양을 하나님께 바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신 이유는 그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자기의 죄를 위해서 어린 양을 제물로 바치는 대신 자기의 생각대로 제물을 바쳤기 때문입니다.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범죄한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은 one way, 오직 하나뿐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를 위해서 흘리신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해 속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아멘. 우리의 구원에 대한 또 하나의 놀라운 모형이 있습니다. 그것은 유월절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유대인들이 애굽에 거주하던 기간 동안에 그들은 애굽 왕인 바로의 종으로 살았습니다. 바로는 그들을 매우 잔혹하게 대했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 고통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기 위해서 모세를 그들에게 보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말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여호와가 누구간데 내가 그 말을 듣겠느냐라고 대꾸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능력을 주셔서 애굽 땅에 아홉 가지 큰 재앙이 임하게 하셨습니다. 그때마다 애굽 땅에는 재앙이 임하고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내보내겠다라고 약속합니다. 그러나 모세가 재앙을 물러가게 했을 때 바로의 마음은 또 돌변해서 그들을 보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애굽 땅의 마지막으로 한 가지 재앙을 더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죽음의 사자를 보내셔서 모든 집의 장자를 죽이기로 계획하셨던 것입니다. 그런 다음 하나님께서는 이 일 후에 바로가 정녕 너희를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의 장자가 죽지 않도록 그들을 위한 대비를 하셨습니다. 그것은 각 가정마다 어린 양을 한 마리씩 준비하였습니다. 이 어린 양은 아무 흠도 없는 완전한 것이어야 했습니다. 그들은 어린 양을 나흘 동안 간직해 두었다가 잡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어린 양의 피를 가져다가 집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야 했습니다. 이 피가 그들의 장자를 죽음으로부터 보호해 줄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의 거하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죽음의 사자가 애굽 온 땅을 휩쓸고 지나갔고 문설주에 피가 발려져 있지 아니한 모든 집의 장자들은 죽임을 당했던 것입니다.
문설주에 피가 발려져 있는 모든 집의 장자들은 반대로 죽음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모두가 안전했습니다. 어린 양의 피가 하나님의 심판에서 그들을 보호해 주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유월절의 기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려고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어린 양이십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 말씀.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어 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우리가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영접할 때 우리는 그의 피로 말미암아 보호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속을 보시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있음을 아실 때 그분은 내가 너를 넘어가리라, 나의 심판이 네 위에 내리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애굽을 떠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너갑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십 계명을 주셨습니다. 이 계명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것이 무엇이며 그런데 그릇된 것이 무엇인지 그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악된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을 다 지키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죄인이며 죽음의 형벌 아래 놓여져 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자신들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한 대책을 세우십니다. 죄사함을 받기 원하는 사람은 자신의 죄를 위한 제물로서 어린 양을 성막으로 가지고 나와야 했습니다. 그는 자기의 손을 어린 양의 머리 위에 얹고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나는 죄를 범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어린 양이 나를 대신하여 죽음을 당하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이렇게 그는 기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어린 양이 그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죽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라고 말씀하신 그대로 짐승을 제물로 바쳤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짐승의 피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하지는 못했습니다. 이러한 제물들은 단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실 것임을 보여주는 모형이나 그림자였던 것입니다. 그들이 바친 많은 제물들은 장차 십자가에 달리심으로써 우리의 죄를 위한 제물이 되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구약의 신자들은 우리와 마찬가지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습니다. 오직 거기에는 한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구약에 있었던 사람, 그들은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내다봄으로, 미래를 내다봄으로써 구원을 얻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이천 년 전의 죽으심을 돌아봄으로써 과거의 그 모습을 믿음으로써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위대한 이와 같은 진리를 이 시간에 배운 것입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라고 하는 진리인 것입니다. 아마 이제 여러분은 왜 나는 나의 죄를 위하여 어린 양을 제물로 바치지 않는가 라고 의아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린 양을 지금도 바치지 않는 까닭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약에 나타난 모형들을 성취하신 온전한 참 어린 양이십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이 이름의 뜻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 완전하고도 온전한 제물이 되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제물을 바쳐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신 가운데 우리 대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가치만한 가치는 이 세상에 없기 때문에 온 세상의 죄를 한순간에 다 감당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셨고 또한 예수님은 그렇게 죽으셨던 것입니다. 성경은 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 절 말씀, 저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 완전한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아홉 시에 못 박히시고 오후 세 시에 운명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운명하시기 직전에 다 이루었다 라고 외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라고 외치신 말씀의 뜻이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그 일을 다 이루었다라고 하시는 뜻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자신을 완전하고도 온전하신 제물로 드리셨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죄를 위해서요.
이제 우리의 죄를 위한 다른 제물은 다시 더 필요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이 절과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십사 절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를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칭의를 얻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즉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십자가의 그 피와 물 다 흘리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는 의롭다 하심, 칭의를 얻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라는 것이 그렇다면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보시고 의롭다라고 선언하시는 것을 뜻합니다. 그, 그것은 하나님 자신에 의해서 이제 너는 죄가 없다라고 선언되어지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많은 죄를 범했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의를 의롭다라고 선언하실 수 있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완전하고도 온전하신 제물 되신 그리스도를 보시고 우리를 용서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간구하지 않으시지만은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자신의 아들의 피를 보시고 우리를 용서하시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사 절 말씀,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로마서 오 장 구 절 말씀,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니. 우리의 원수인 사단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죄와 실패들을 기억하게 하며 또한 우리를 정죄하고 우리로 하여금 죄책감을 느끼게 하려고 책동합니다. 우리가 범죄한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도 우리는 잘못된 일들을 말하며 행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죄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음을 또한 믿어야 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심지어 우리가 구원받은 후에 지을 죄의 값조차도 다 지불해 주신 것입니다. 사단이 우리의 죄를 지적하면서 우리를 정죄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를 가리키며 그에게 다음과 같이 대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 나는 죄 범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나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주신다 라고 선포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죄를 다시 들추어내지 않으실 것이다 라고 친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아무라도 우리의 죄를 들추어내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으므로 우리는 영원히 의롭다 하심을 얻습니다. 이것을 영단번의 의를 입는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갈 수 있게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마지막 성경 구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이십이 절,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우리의 죄를 위한 완전하고도 온전한 제물이 되셨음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고 그 보혈과 그 물로 깨끗이 씻김을 받으며 보혈의 공로를 덧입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위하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속제물 어린 양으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를 맑게 씻겨주셨고 보혈로 덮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의로움을 덧입어 담대하게 지성소까지 나아가게 허락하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날마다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주님 뜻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죄가 용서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지백체 오장육부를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늘에서 온전한 것 같이 몸에 있는 모든 장기가 온전하게 회복될 것을 믿사옵나이다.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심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지 않고 기도드리옵나이다.